할머니 집 간대요. 아빠 할머니 가요.
좋 맞아. 좋은 아침.
우리 두 번 왔다.
하루 잘 잤어? 좋은 아침.
우리 게임하고 있었어.
좋은 아침.
아빠, 엄마, 진짜 게임하고 있었다.
<laughs>
우와.
우리 가서 할머니한테 인사해야지. 제가 하루예요.
엉덩이 공격! 엉덩이 공격!
소리야, 판다랑 놀아.
엄마! 아빠가 보고 있다는데요. 어떤 거?
오, 왼쪽 신었고.
아니, 아빠 다시 신발 벗.
네.
아빠 아직 신발 다 안 신었어.
와, 소리가 먼저 신을 것 같아.
아, 졌다.
에이, 아빠가 졌네.
아빠, 우리 방 내려가.
돈 놓고 가는 거 없겠지?
이렇게 내려가.
내려갈 거야, 우리.
우리 판다 같이 가야지. 판다 같이 가요. 나도 이봐. 아니라고. 나 꼬꼬하는 판다라고. 엄마, 엄마.
하나야? 아우, 졸려, 아우, 졸려.
어? 감사이다. 반대 어디 가지? 안녕.
소리야, 아빠 뭐하러 가셨어?
아빠 어디다?
어, 호두 과자 사올게.
네, 제발요.
응, 알았어.
하루, 자고 일어났더니 여기가 어디야? 아빠 오셨다.
아빠 포도 가자.
호두 과자.
포도 가자.
하나야.
가자, 사람 먹.
하나만 먹고 싶어? 하나만 먹을 거야?
오, 둘이야, 호두과자 먹을 거야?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먹어.
자, 들어가세요.
정답 나게. 정답이야. 왜 말이 진짜? 엄마 아빠도.
하루가
할머니가
배고팠어요.
이거 잘 그려놔서 이거 먹는 게 저 누구 닮았는지.
쳐다봐도 돼요, 할머니.
오빠 노릇하느라고 참 애쓰네, 애써. 너는 여기 껴 있잖아. 이게 얘 데려간다.
안 돼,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어른들 같이 드실 거야.
얘들 여기 좀 봐, 여기 구멍 있어.
그럼 못 도망가.
여기 개미.
안 죽었어.
<laughs>